네, 안녕하세요. 정후입니다. 제가 저번 방송에서 몽길 칠성 카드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칠성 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미스 엔젤 패시브 이렇게. 저는 팀대인가 거기 모험에서 좋다는 말을 들어봤는데 저 잘은 모르겠습니다. 모르고 다음에 제가 알아봐서 검색을 해본 뒤에 다시 영상을 찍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신성의 달을 무한대전, 개척진 주변에서 그렇게 좋다는 말이 있었는데 패시브도 꽤 좋고 그게 강철의 달에 비해서 색깔도 많이 바뀌었다고 하네요. 육성, 칠성, 강철의 달의 육성이죠. 그 다음 해마기수 패왕은 해마기수왕 때보다 색깔이 정말 많이 바뀌었죠. 원래 회색이었었는데 빨간색 갑옷을 입고 있고, 저 잘은 해마기수 패왕을 모르기 때문에 다음에 검색을 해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스미레는 코토리의 칠성 버전입니다. 얘도 제가 잘은 몰라서 다음에 검색을 알아봐야 할 것 같네요. 네, 에리카, 아이샤의 7성 버전이죠. 네, 패시브도 좋고 얘가 저 잘은 모르겠는데, 네, 무투가 와이도 제가, 무투가 와이는 그 모험에서 좋다는 말도 있고 대전에서 좋다는 말이 있어요. 스킬도 이렇게 돼 있고, 제가 시간 나면 이제 저도 몽길 방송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 휴대폰에서 좋은데 제가 아이패드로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오늘 그래서 칠성을 한번 6가지 정도 소개해봤는데 다음 방송에도 좀 더 알찬 카드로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네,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 버튼 한 번씩과 한 번씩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얼굴 공개는 제 방송 마지막 날 때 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. 바이바이. 네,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